남성 애쉬 컬러입니다. 봄이 오는 요즘 염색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. 나에게 맞는 이미지와 분위기를 바꾸는 데는 컬러 체인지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. 모발이 가는 편이어서 손상을 줄일 수 있게 시술을 해드렸습니다. 원하는 색상에 맞게 탈색 시술 후 애쉬 컬러로 시술하였습니다. 탈색모이기에 염색의 농도 조절과 클리닉에 신경을 써서 시술하였습니다. 마무리 후 색상이 조명과 빛감의 색상에 따라 여러가지로 표현이 되네요. 평범한 컬러보다는 좀 더 화사해질 수 있는 컬러에 도전해보세요. 백 퍼센트 팩트만을 보여드리는 머리꾼이 되겠습니다.